시드니 록스 박물관인데, 뭐 박물관이라기보다는 그냥 오래된, 오래된 장소 뭐 이게 더 맞는 것 같네요. 어, 일종의 이제 원주민 역사지. 그러니까 이제 시드니, 시드니라는 원래 호주 자체가 이제 영국 애들이 이제 악질 죄수의 감옥으로 쓰다 보니 이제 시드니에 이제 그 감옥이 있거든요. 그래서 몰라, 호주 물론 약간 뭐 이게 어, 그거 가지고 전체를 말하긴 좀 웃기긴 한데, 어, 하여튼 호주의 출발이 어, 죄수들의 수용소였다는 게 그렇게 뭐 유쾌한 그런 뭐 그런 과거는 아니지요. 그래서 록스 이런 데 보면 이제 죄수들을 수용하는 시드니의 감옥을 이제 말하는 거죠. 어, 뭐 지금은 뭐 시드니가 뭐 이쁜 도시지만 옛날에는 그냥 감옥이었대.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감옥을 쓴 거지 여기가. 그래서 해석을 쭉 읽어보면, 그래서 이거 이제 부수자 이랬는데 어, 시민들이 말렸죠. 잘 말렸지. 뭐, 뭐 감옥이든 나발이든 아무튼 과거인데 이걸로 관광객이 오면은 뭐 그렇지. 역사 깊은 건 살려놔야지. 우리도 잘 몰라. 하여튼 오래된 건 살려놔야 되는데 부수면 안 되지. 그래서 마린 뮤지엄이지. 어, 그냥 옛날에 감옥을 전시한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 딱 들어가 보면 이제 낡은 건물 그대로 있죠. 옛날에 옛날 시절이지. 옛날 이제 시드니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에, 뭐야? 사진이 거꾸로 돼 있나? 아, 이제 옛날 옛날에 그 관람열차인데 내가 거꾸로 찍었네요. 뭐 이래. 그래서 오페라 하우스는 당시에 반대가 심할 수밖에 없죠. 당연히 이 뭐 이런 흉물을 왜 짓느냐, 이 멋진 이 해양 공원에. 그리고 뭐 하버 브릿지도 어, 돈 많이 먹었는데 사실 오페라 하우스 없어도 되지. 거기 뭐 우리 부산으로 치면 마린시티 없어도 거기가 아주 이쁜 그 해양 공원이 되었을 거잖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 보시면 이제 아 뭐야, 갑자기 엉뚱한 사진이 들어있네. 그래서 이게 옛날 옛날 때 이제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사람들이 정크푸드를 안 먹었는갑다. 다들 뭐 다 늘씬하시네. 사십, 사십오 년 전이가. 음, 핵실험 반대, 뭐, 뭐 평화 시위 이런 거네요. 그래서 옛날 기록이 있네요. 호주는 아무리 역사가 짧아도 베트남전 하지 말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참, 그러니까 그래, 뉴질랜드 호주가 우리 인류의 미래 모습의 희망이 아닌가 싶습니다. 핵발전소 없잖아요. 적당한 인구에 핵발전소 없는. 그리고 항상 미래 next generation. 쟤들은 무조건 next generation입니다. 어딜 가도 무조건 다음 세대를 생각하자, 다음 세대를 생각하자 막 이런 거. 아니 그런 애들 무슨 위험 놀이기구 뭐 이렇게 위험하게 해놨냐. 이거 미친 거 아이가? 애들 이렇게 태웠단 말이야. 캔 깡통에. 그래서 뭐 아 이때 아마 뭐지, 이거는 그냥 오페라 하우스를 상당히 반대를 많이 했네요. 보면. 음. 그래서 오페라 하우스 짓지 말자. 이건 뉴 사우스 웨일즈 뭐 이걸걸. 뉴 사우스 웨일즈 짓지 말자. 음, 주로 쫓겨납니다. 박물관은 쫓겨났고 뭐 이런 옛, 옛, 옛 기억으로만 되겠지. 아 진짜 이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의상인데 몰라. 나는 오히려 사십, 오십 년 전이 더 인류학적으로는 발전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음, 초창기 호주의 모습입니다. 그렇겠지. 뭐 처음에 이랬겠지. 처음에 원숭이 아니었겠나. 그러니까 어 저도 이제 제가 뭐 박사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애들이 이제 이게 이제 이게 이렇게 이제 유럽이 있고 그래서 여기 말레이시아 있고 뭐 인도네시아 있고 호주가 있는데 옛날에 빙하기 때 아프리카 애들이 왜 한국 쪽으로 안 오고 호주로 내려갔을까요? 그래서 이게 어 이쪽 이제 어 마이크로네시아하고 호주, 뉴질랜드, 뉴질랜드는 아니고 이 호주 원주민들이 다 흑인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상이 아프리카 사람들인데 왜 아프리카 사람들은 호주로 갔을까? 그거 참 궁금합니다. 그건 뭐 공부해보고 싶기도 한데 왜 호주로 갔을까 흑인이? 신기하지. 아마 선두가 길을 잃은 게 아닐까? 별자리 잘못 보고. 모르겠어요. 망구 내 생각. 어. 예전에 예전에 여기 시드니입니다. 예전에 시드니. 어. 그래서 이제 아 예전엔 강이다 이거지. 그래서 해수면이 상승해서 지금의 바다지. 여긴 다 강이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작아요. 박물관이 엄청 작아요. 어. 어, 그래도 뭐 그냥 볼만합니다. 록스, 록스 Museum입니다. 록스 Museum. 그 <laughs> 좀 옛날 자료긴 한데 학수고대하던 사진이다. 근데 이거 이런 건 좀 가망성이 없고 이건 현재 이제 현재 이제 풀려나죠. 요 크리스마스 때 풀려납니다. 어, 고인이 되셨고 이것도 가망성 없고 이 김기춘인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실제 일어났고 요 요 두 개만 일어났네 실제로. 요것도 뭐 가망성 없는 일이고 어, 이 사람은 죽어서 끝이고 아, 이 사람 누구지 모르겠네. 현재 요 두 사람만 지금 현재 어, 성공했네. 이거 좀 웃긴데? 버스가 끊겼다 이라니까 아빠가 붙여서 타고 오느라 혼자서 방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데 엄마가 문자로 노래 잘하네. 그래, 옛날 엄마 아버지도 다 웃겼다고. 그 엄마한테 어, 엄마 문자 너무 짧아. 특수기호 넣어 이라니까 이러, 이러 막 이렇게 보낸. 아빠 술 마셨다. 창문으로 온나 뭐 이런. 너의 성적표 발견. 물음표를 쓸 줄 몰라서 너 지금 어디야 물음표. 친구한테 문자를 보냈더니 뭐 해? 이러니까 엄마가 밥하거든요. 아, 우리 하, 정말 좀 우리 우리 성렬이 성렬이 아저씨 대통령 성렬이 아저씨 아버지도 이랬으면 좋았을걸. 엄마 나도 케네디 대통령이 될래요. 여보, 우리 호모가 대통령이 된대요. 우리나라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나라인데 나라 망해 먹으려고 너 같은 녀석이 대통령 돼? 꿈깨 돌대가리 새끼야. 하, 좋은 아버지네.